안녕하세요. 장기투자 스피어입니다. 오늘은 야드니 리포트가 이번 주에 발간된 게 있기 때문에 그 리포트를 통해서 S&P 오백을 어떻게 우리가 예측하고 대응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제목은 이피에스와 per만 알면 주가가 보인다입니다. 소스는 야드니 리서치 어, Inc의 S&P 오백 Earnings Forecast로 S&P 오백 지수를 예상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어제 종가를 살펴보면 S&P 오백은 사천백이십팔 점 칠삼으로 끝났습니다. 가장 최고점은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 일에 사천칠백구십육이었고 최근 가장 어, 전 저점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 일에 이천이백삼십칠입니다. 아직 큰 조정은 아닙니다. 전저점까지 본다면. 야드니 리포트는 굉장히 유명한 리포트인데 어, 키워드를 구글에서 야드니 Y A R D E N I 한 칸 띄고 S&P 오백 이렇게 치면 나옵니다. 마침 이번에 검색을 해보니까 팔월 이십이 일에 발간된 것이 가장 최근이었습니다. 출처는 제가 이렇게 클릭을 하면 나오듯이 이렇게 피디에프로 제공이 되고요. 피디에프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가장 최근에 있었던 eps 예측치가 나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 total, 연도 total, year total 이피에스가 이백십오가 나오네요. 아, 여기서 이피에스로 하면 earnings per share입니다. 한 주당 얼마의 이익, 순이익을 갖고 있는지를 예측, 그, 나타내는 지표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대비 어, 어닝이 올라가네요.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안 좋다고 하지만 기업들은 어닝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는 이십이 년 대비 구 퍼센트 정도의 어닝 성장이 기대됩니다. 아까 제목에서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eps, earning 수치는 아니지만 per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per도 이렇게 표, 표를 보면 나와 있는데 일단 어닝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백삼십오로 예측을 했고요. 이 표에서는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백삼십오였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백오십오였습니다. 이 per를 기준으로, 아, 여기 이피에스를 기준으로 per를 곱하면은 주가가 나옵니다. per는 범위로밖에 할 수 없는데요. 왜냐면 어차피 per라 함은 시장의 모든 심리와 모든 금리와 모든 시장 상황이 예측된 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범위로 표시를 하곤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저점 십오 점 오에서 고점 십팔. 왜냐면은 이천이십이 년도가 본격적으로 금리를 인상했던 시기, 시기이기 때문에 per가 낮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십삼 년도는 이런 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 일 년 남짓 옛 좀 적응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십육에서 십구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earnings, 그러니까 이피에스에다가 P/E ratio, per를 곱하면 주가에 대한 예측치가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주가는 다시 한번 EPS 곱하기 per입니다. 그래서 야드니 리포트에서는 이렇게 S&P 오백의 예측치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삼천육백사십이에서 사천이백삼십으로 주가가 움직일 걸로 예측하고 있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내년에는 사천팔십에서 사천팔백사십오로 주가가 오르내릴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즉 주가는 주가 지수를 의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피에스에다가 per, 소위 per라고 하는 P/E ratio를 곱하면 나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S&P 오백 에스피엑스라고 합니다. ticker로는 예측치는 삼천육백사십이부터 사천이백삼십이라고 이렇게 표에 표시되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자, 아까 보신 것처럼 forward earnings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백삼십오였고 그 다음에 forward P/E, 그러니까 추정 per가 여기 있는 것처럼 십오 점 오에 십팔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백삼십오 곱하기 십오 점 오 그리고 이백삼십오 곱하기 십팔을 하면은 삼천육백사십이가 나오고 또 십팔 곱하기 이백삼십오는 사천이백삼십입니다. 따라서 S&P 오백은 earning 곱하기 P ratio를 곱해볼 때 나오는 주가로 볼 수 있으므로 삼천육백사십이 혹은 사천이백삼십이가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예측되는 earning과 per를 보자면 여기 표에 있는 것처럼 earning은 이백오십오, 이천이십삼 년도에 per는 십육에서 십구, 그래서 둘을 곱하면 되겠죠. 이백오십오 곱하기 십육, 이백이십오 곱하기 십구로 하면은 각각 사천팔십, 사천팔백사십오가 나옵니다. 근데 이건 어디다 쓰느냐? 예측치와 실제치를 써야 되는 거죠. 자, 아까는 이렇게 개요를 얘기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이십삼 일 어제의 S&P 오백은 사천백이십팔이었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예측되는 S&P 오백의 범위는 삼천육백사십이부터 사천이백삼십입니다. 즉 삼천육백사십이는 예측되는 저점이 될 것이고 사천이백삼십은 예측되는 고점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어제 종가 기준으로 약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플러스 이 점 오 퍼센트의 변동성이 예상되는 걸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S&P 오백이 무슨 뭐 또 뭐 우크라이나 전쟁, 잭슨홀 미팅에서 매파적 발언 이런 걸로 막 떨어져도 우리는 삼천육백쯤 되면은 아, 이거는 예상 가능한 수치였으니까 한번 슬슬 매도를 무서워서 매도할 게 아니라 매수로 접근할 수 있다고 할 수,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사천이백삼십 근처로 S&P 오백이 보여주면은 아, 이거는 슬슬 어, 고점일 수 있으니까 약간 S&P 오백의 비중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측치와 실제치를 비교하면서 시장에 대응하면은 장기 투자를 우리가 하기 용이합니다. 불행히도 코스피에는 이런 리서치 자료가 없다는 게 참으로 유감입니다. 결론입니다. EPS 및 PER를 연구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렇게 주가의 예측치와 시-, 실제치를 보면서 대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매우 중요한 습관이기 때문에 거듭 강조하고 싶고요. 이거는 비단 S&P 오백이 아니라 애플, 구글, 테슬라 같은 다른 종목에도 예측치와 실제치를 비교하면서 계속, 어, 장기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어, 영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